오래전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중학생이나 되었을까요? 보통 아이들과 조금 다른 점이 하나 있었죠. 중학교 일 학년 때 아빠가 돌아가시고 어머니와 단둘이 허름한 도시의 한 구석에서 살기 시작했다는 점이 조금은 달랐죠. 이사온 집은 허름한 반지하였습니다. 모아둔 돈도 돈을 벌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어머니는 밤늦게까지 공장 일을 하셔야 했습니다. 자식을 위해선 돈이 많이 든다고 가끔은 밤을 새서 끙끙 앓으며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어머니를 보면서 아이는 세상에서 유일한 가족인 엄마마저 사라져버리면 어쩌나 걱정이 되곤 했습니다. 아주 추운 겨울날에도 늦게까지 오지 않는 엄마를 지켜주기 위해 버스 정류장에서 덜덜 떨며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세상은 아이에게 너무나 두렵고 추운 곳이었죠. 외롭고 힘든 시간이면 아이는 미워했던 아빠를 떠올리곤 했습니다. 빨리 돌아가셨던 아빠, 두 번 결혼을 하셔서 위로 얼굴 모르는 형과 누나들이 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아이는 아빠에게 이유 모를 배신감을 느껴서 그때부터 아빠를 미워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게다가 아빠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앓았던 병 때문에 집안은 경제적으로 힘들었습니다. 아이는 우리 집의 모든 불행이, 어려움이 아빠 때문이라고 생각했었죠. 정말 외로운 날이면 아이는 아빠를 향한 그리움과 미움의 마음이 뒤섞여 그렇게 어쩔 줄 모르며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그래도 아이는 그 마음을 가지고도 어찌어찌 학교를 다녔죠. 학교를 다니며 여러 일도 있었습니다. 친구와 심한 장난을 치다가 뒤로 넘어져 뒤통수가 찌그러질 정도로 심하게 타박상을 입기도 했습니다. 그 뒤로 기억력에 약간의 문제가 생겼죠. 숫자 기억이 거의 안 돼서 국사, 연도 외우기는 포기해야 했고 사람 얼굴도 오래 기억을 못하는 문제가 생긴 것도 그때부터입니다. 그런가 하면 거칠었던 시절 학교에서 가난한 집에 나누어주는 쌀가마니를 메고 집으로 오던 일이 있었습니다. 아이는 친구들이 바라보는 눈길에 당당한 척 가슴을 펴고 있었지만 마음 한켠이 쓰리고 답답해지는 것을 느꼈었더랬죠. 그렇게 아이는 어느덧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그렇게 그대로 굴러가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밤낮으로 돈을 벌었고 아이는 아이대로 그렇게 외롭게 학교에 다니며 살아가고 있었죠. 아이의 집안 사정을 알았던 담임 선생님은 아이에게 교원대를 권해주었습니다. 기억력에 문제가 있었지만 아이는 다행히 성적은 좋았거든요. 일 학년, 이 학년은 기숙사비 공짜에 학비는 육십만 원으로 정말 싸. 식비도 공짜야. 어머니 힘드신데 그쪽으로 생각해봐야지.
어렴풋이 피디를, 그 다음으로 교사를 꿈꿨던 아이는 신문방송학과의 학비를 듣고는 조용히 교원대에 지원했습니다. 그렇게 대학에 합격했으니 엄청 행복하게 잘 살았냐고요? 아이도 그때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죠. 이제 어른이 되었으니, 대학생이 되었으니 즐거운 일만 있겠지? 그러나 그 예상은 많이 빗나갔습니다. 아이가 공부를 했던 동기는 다름 아닌 두려움이었거든요. 나는 집도 가난하고 아빠도 없는데 성적마저 떨어지면 어쩌지? 대학에 붙지 못하면 어쩌지? 돈을 못 벌게 되면 어쩌지? 그런 두려움 때문에 아이는 공부를 억지로 했던 것이었죠. 자유로운 대학 분위기 속에서도 아이는 계속 친구들을 경쟁 상대로만 생각했습니다. 억지로 두렵게 해오던 공부는 질려서 더 이상 하기가 싫었고 그저 다른 능력들을 키워서 모두를 눌러 이겨버려야지 하는 생각으로 살아왔던 것이죠. 이런 생각을 가진 아이에게 친구들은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어느 순간 주위를 둘러보니 밥 먹는 점심시간 아무도 아이 곁에 앉으려 하지 않았죠. 아이는 대학생이 되어서도 여전히 외로운 자신이 싫었습니다. 한 학기를 몰래 울면서 다녔어요. 그러다 새벽, 힘겹게 교회를 가던 길에서 꽃 한 송이를 보게 됩니다. 별꽃은 아니었어요. 그냥 시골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작은 파란 꽃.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흙길 위에 예쁘게 돋아나 있었는데 아이의 눈에 마음에 덕하니 들어온 겁니다. 야, 참 예쁘다. 꼭 크고 위대하지 않아도 그 자체로 아름답네. 그 말은 어쩌면 꽃에게뿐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인지도 몰랐습니다. 꼭 어떤 점수, 등수 이상이 아니어도 널리 이름이 알려지지 않아도 그저 존재 그대로 아름답고 귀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아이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때부터 아이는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전공 과목이었던 국어 말고도 난데없이 미술교육을 신청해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존재 자체로 아름다울 수 있다고 생각하자 경쟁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경쟁할 필요가 없어진 편안한 마음 안에는 그제야 자신이 좋아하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그것이 바로 미술이었습니다. 아이는 그렇게 국어교사인데 미술을 하는 아주 조금은 독특한 교사가 되어 학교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교사가 된 그 아이는 그렇게 학교에 가서 이제 행복해졌냐고요? 그렇게 아이도 또 생각했더랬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쉽지가 않았습니다. 아이 안에 아직도 두렵게 경쟁하던 버릇. 그러니까 이번에는 난 더 유능한 교사야. 난 누구에게도 질 수 없어. 라는 급하고 두려운 마음이 아이 안에 아직 남아 있었던 것이죠.
웃기면서 많은 양을 가르치면 좋은 선생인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아이들 성적을 올려놓으면 능력 있는 선생님일 줄 알았던 거죠. 아이들을 때리든 엄포를 놓든 문제 행동을 못하게 만들어 놓으면 교사인 아이는 우쭐하게 스스로를 생각하곤 했습니다. 애들 잡는 무서운 선생, 능력 있는 선생, 실제로 칭찬을 들으면서 아이는 몇 번인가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는 교만한 생각도 했더랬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금세 터지고 말았죠. 아이가 교사일 때는 말을 잘 듣는 척하던 학생들이 다른 학년, 다른 선생님께는 더 심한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였고요. 무엇보다 아이 밑에서 성적이 잠시 올랐던 학생들이 시간이 지나고 아이가 가르치는 과목을 결국 싫어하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 경험 속에서 아이는 지금까지 자신이 무슨 일을 해왔던 것인지 몹시 회의스럽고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러던 차에 아이의 삶에 여러 일이 일어났어요. 가정에 문제가 생겼고 사랑하던 제자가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 일을 겪으면서 아이의 면역은 망가져 피부는 상하기 시작했고 몸은 휘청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칠 년 동안 가려워서 잠을 못 자고 고통받는 날들이 이어졌어요. 아이는 어느덧 두 아이의 아빠가 되었지만 아픈 피부 때문에 아이들과 함께 목욕하며 살을 부비고 싶다는 소박한 소원도 이루지 못한 채로 살았습니다. 그렇게 어른이 된 아이에게 한때 심한 우울증이 와서 우울증을 가진 학생과 함께 울기도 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두려워서 경쟁에 매달렸던 아이는 덤덤히 자신의 존재 자체의 가치를 인정하는 사람으로 바뀌고 있었죠. 아이의 모든 삶이 무척 행복한 과정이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아이의 삶에는 그만의 독특한 색과 의미가 쌓여 있었습니다. 아이는 이제 스스로 자신의 삶의 그런 무늬를, 의미를 조금은 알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이는 자신의 삶이 마치 렘브란트 그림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삶에는 어둠이 많지만 실은 빛을 돋우기 위한 어두움, 그것은 삶의 무게를 더하고 깊이를 더하는 소중한 배경이라고요. 그 아이가 교사로 여러분 앞에 섰을 때 맨 처음 하고 싶은 말은 아마 이것일 겁니다. 나는 내 삶을, 내 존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나는 그래서 이 문학이라는 과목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